네, 안녕하세요. 샘플러스에서 전공수학 가르친 이정훈입니다. 아, 오늘은 코시 어, 도함수공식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어, 어느 정도 사실 복소적분 자체가 계보를 잇고 있는 상태가 돼서 어, 좀 더 <clears throat> 편하게, 그러니까 연계성 있게 공부를 하시면 좀 좋은데, 일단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코시 정리부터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코시그루사 정리로 생각을 하셔도 상관없는데, 어, 영역을 어, 이루고 있는 요 커브상에서, 닫힌 커브상에서 이제 고려를 하죠. 이렇게 이제 C상에서 어, D 영역을 이루게끔 <clears throat> 어, 고려를 할 건데, 이 F라는 녀석이 D에서 해석적이라는 전제를 깔죠. 해석. 어, 그 다음에 이 F라는 녀석을 C상에서, 그러니까 C 위에서 선적분을 취한 결과를 가져가면 얘가 영이 된다라는 걸 보장하는 게 코시 정리 혹은 코시 그루사 정리, 이렇게 얘기를 하죠. 실제로 코시 정리는 F'의 연속성을 주기, 주는 상태에서 이제 고려를 하는 거였지만, 어, 나중에 코시도함수 공식이 나오면서 요게 어, 그 프라임에 대한 조건이 없어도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상황이 와서 결국 이 코시 그루사 정리를 만들게 되는데, 어쨌든 여기 이제 코시 정리 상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해석적인 상황에 대해서 고려를 하면 무조건 영이라는 결과를 가져가는 거니까, 어, 여기에 하나라도 비해석적인 포인트가 들어가는 상황이 오면 그걸 어떻게 처리할까라는 상황을 고려하기 위해서 이런 상황을 고려해 보는 거죠. 어떤 상황을 고려하냐면, 어, 마찬가지로 이 커브가 닫힌, 어, 단일 닫힌 영역을 이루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보자. 닫힌 곡선으로서. 근데 여기에 지 제로라는 포인트가 어, 문제가 있는 포인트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G에서 지 제로를 빼고 <clears throat> 얘를 C상에 선적분한 결과가 뭘까? 이걸 먼저 생각을 해보고 싶은 거고, 이 상황이 만약에 보장됐을 때 그러면 지 마이너스 제로분의 에프지의 결과는 뭘까? 이걸 또 생각을 해보고 싶은 거죠. <clears throat> 일단 얘부터 한번 처리를 해보자면, 어, 요거는 이렇게 이러고 있는 영역이 D니까 어, 얘는 정방향을 돌려면 거꾸로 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역을 왼손으로 잡고 돈다고 생각하면 그게 정방향인데, 어, C가 이쪽으로 도는 건 이제 정방향으로 돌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D가 내 왼손에 나오면서 이렇게 손잡고 도는 거니까. 반대로 안에서 돌 때는 밖에 D 영역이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손을 잡고 돌려면 거꾸로 도는 게 이제 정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C prime 정도로 놓고, 어, 안으로 들어가는 거를 어, 씨 투 프라임 정도로 놓을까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 어, C상에서 적분을 한 거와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간 거, 안으로 들어가면 어, 씨 투 프라임이 되겠죠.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따라서 돌아야 되니까 씨 원 프라임을 따라서 돌 거고, 그 다음에 다시 나와 줘야 되겠죠. 네, 여기서는 씨 투 프라임을 타고 들어갔다가 나올 때는 반대 방향으로 나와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를 취해주고 얘를 이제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 싶은 거죠. 그러니까 C를 따라서 돌아서 이렇게 나오면 어, 결국 이러한 비해석적인 포인트를 어, 포함하지 않게끔 계산을 하는 거니까 이 코시 정리가 얘의 결과가 영이 된다는 걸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씨 투 프라임과 C 마이너스 씨 투 프라임에 대한 적분 결과는 마이너스 차이가 나는 상황이니까 날려버릴 수 있는 상황이 올 거고, 그러면 얘와 얘에 대한 결과가 같아지는 걸로 생각을 해볼 수 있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C상에서 G 마이너스 지제로의 분의 dz 요거 계산한 거랑 어, 마이너스 C'의 G 마이너스 지제로 분의 dz 요거 계산한 게 이제 같은 건데, 어차피 어, C' 입장에서 보면 거꾸로 들고 있는 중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취하면은 그냥 뭐와 같은 거냐면 지제로를 중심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상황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이게 이제 마이너스 C예요. 근데 이거를 어, 계산하기 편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따로 막 잡지 말고, 그러니까 이거는 어, 원이 아니라 막 이상한 영역을 이루고 있는 거니까 계산하기 힘드니까 어, 얘를 영역을 <clears throat> 어, 원으로 이루게끔 세팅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 얘 반지름 일 정도로 만약에 놓자고 치면 어, G라고 하는 녀석은 지제로에서 <clears throat> 음, 반지름이 일이니까 exponential it 정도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에 대한 계산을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한 바퀴를 돌려야 되니까 영부터 이 파이까지 돌리고 얘를 박아주게 되면 어, exponential it 분의 일이 될 거고, 어, dz 형태는 미분을 때려주는 거니까 얘 날라가고 i 곱하기 exponential it의 dt다 이렇게 될 테니까 요거를 여기다 박아주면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약분이 돼서 결국 투 파이 i라는 결과를 가져가죠.
어, 근데 여기서 보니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러면 여기 있는 일이 여기 있는 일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걸 에프지 정도로 바꾸면 여기 있는 음, 값은 뭐였을 것 같냐면 에프지 제로가 된다는 걸 어, 알아내게 돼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코시 적분 공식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state를 다시 한 번만 해보면 어떻게 쓰면 되냐면 어, 잠깐 지우고 어, D 내부에 어, 지제로를 포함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보죠. 어, 그러면 이 지제로와 관계없이 F는 해석적이어야 돼요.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C상에서 어, 에프지를 적분할 건데 어, 여기 이제 비해석적인 포인트가 지제로 포인트가 있었으니까 걔를 이제 주려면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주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F상에서는 지제로가 문제가 있는 상황은 아니고 얘는 그냥 해석적인 상황만 이루고 있어요. 근데 분모에다가 지 마이너스 지제로를 넣으면 해석적인, 아, 비해석적인 포인트가 하나 이제 구성이 돼서 이 전체 함수 입장에서 보면 어, 특이점이 하나 들어간 상황이 되겠죠. 얘에 대한 적분 결과가 결국 뭐랑 같다는 거냐면 투 파이 i의 에프지제로랑 같다 라고 하는 게 코시 적분 공식이에요 라고 하는 상황을 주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중복도가 일짜리인 녀석을 어, 준 거니까 얘를 확장시켜서 음, 그러면 지 마이너스 지제로의 n승을 취해서 어, 적분한 게 뭘까? 지금 이걸 고려해보고 싶은 건데 실제로 이게 뭐랑 같은 거냐면 어, 투 파이 i의 엔 마이너스 일 팩에 엔 마이너스 일 계도 함수의 지제로를 든 거와 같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차수를 늘리니까 결국 어, 미분을 때리는 상황을 계속 줘서 어, 거기다 지제로를 넣은 거와 같아지는 상황이 온다. 그래서 요걸 뭐라고 하냐면 어, 코시 도함수 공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아, 어떤 책에, 책에 따라서는 그냥 코시 적분 공식을 일반화시켰다 이렇게 얘기하고 끝내는 상황도 오지만, 어, 이거는 <clears throat> 미분계수의 의미를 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코시도함수공식, 이거는 코시 적분공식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시는 게 훨씬 나은데, 어, 여기는 의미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해석적인 상황이 되려면 일단 무한번 미분 가능한 상황이 와야 되는데, 어, 이렇게 지 마이너스 지 제로 형태만 분모에다 집어넣어서 거듭제곱을 취해서 <clears throat> 나눠주면 이 f 자체가 해석적인 조건, 그러니까 한 번만 미분 가능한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그게 결국 엔 마이너스 일 번 미분 가능한 상황을 보장시켜주는 상황이 와서 한 번 미분 가능한 건 또 미분 가능하고 또 미분 가능하고 또 미분 가능하고, 그러니까 무한번 미분 가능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미분 가능한 어, 상황을 보장시켜 줄 수 있는 상황이 오기도 하죠. 네, 그러다 보니까 one prime에 대한 연속성은 자연스럽게 가져갈 수 있는 게 두 번 미분 가능하니까 one, one prime도 연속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two prime도 연속이 되는 건 세 번 미분 가능하니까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n번 미분 가능하니까 엔 마이너스 일 계도 함수는 계속 연속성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네, 그런 의미에서 이러한 코시도함수 공식을 어, 의미 있게 생각을 하게 되면 어, 이게 결국 해석적인 함수로 갈 수 있겠구나, 이런 상황을 가, 가져가게 되는데, 그런 상황을 보장해 주게 되는 게 테일러 정리와 로랑 정리로 어, 다시 이어서 소개를 하는 상황이 온다. 이렇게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복소적분 자체는 사실 맥락을 알면 좀 더 쉽게 어, 공부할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는 여기까지의 소개만 <laughs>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 수업 시간이랑 조금 다르게 여기까지만 내용을 얘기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